네, 안녕하세요. 인애난원입니다. 오늘은 구월 십칠일 일요일입니다. 아, 일요일날 휴일에 이렇게 오늘 열 품종 준비했습니다. 또 일 번부터 간단하게 소개하면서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. 네, 일 번은 어, 천종무지입니다. 아, 작은 작지만 또 어, 한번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. 이 번은 어, 온누리입니다. 온누리, 온누리도 작은 작지만 또 종자목 없으신 분 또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. 그리고 삼 번은 삼홍입니다. 홍화가 멋지게 피는 삼홍, 발색이 아주 어, 잘 되어 있지요. 서호반 무늬가 상당히 예쁘게 발현되어 있는 삼홍입니다. 꽃도 한번 기대해 보시면서 어, 배양해 보십시오. 그리고 어, 사 번은 어, 입변 극황 서반입니다. 아주 화려한 또 입변 서반 어, 보시면 무늬가 아주 백록보다 더 어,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. 눈여겨보시고요. 그리고 오 번은 오 번도 눈여겨보십시오. 장단엽 삼 반 녹호입니다. 아, 장단엽으로 상당히 어, 이렇게 변이 끝이 오가져 있으면서 입엽으로 굉장히 또 엽성도 까랑까랑한 그런 변을 가지고 있고요. 어, 종자목으로 한번 또 매종 만들어서 멋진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. 전체적으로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. 그리고 육 번은 어, 환엽 삼반입니다. 어, 상당히 변이 또 한엽변으로 예쁜 그런 삼반 무늬를 띠고 있는 한엽 삼반이고요. 그리고 어, 칠 번은 입변 황중투호입니다. 아, 입변의 황중투호 또 종자목이고요. 그리고 팔 번은 어, 황산반입니다. 전체적으로 황산반 무늬가 잘 들어있는 아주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. 그리고 구 번은 어, 작은 작지만 어, 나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는 단엽이고요. 그리고 십 번은 서호반입니다. 음, 아주 화려하게 또 서호반 무늬가 잘 발현되어 있는 서호반까지 이렇게 해서 오늘 어, 열 품종 준비했고요. 또 일 번부터 가격과 촉수, 뿌리 벌브 건강한지 보여드리면서 자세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일 번은 어, 천종무지입니다. 어, 단엽중투 또 가전도 될 수 있는 그런 전, 어, 천종무지고요. 어, 보시면은 촉수는 아주 어, 한 촉입니다. 작은 아주 작습니다. 뒤에 밑에 벌브에서 옆에 어, 또 올라온 그런 개체고요. 보시면은 어, 이렇게 아주 작은 작지만 건강합니다. 뿌리도 상당히 건강하고요. 어, 아담하게 또 한번 배양하시면서 멋진 또 어, 중투도 한번 어, 도전해 보십시오. 촉수는 한쪽이고요. 잎 길이는 팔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입니다. 그래서 가격은 삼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또 작지만 아담하게 한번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또 한번 길러보십시오. 네, 일 번 천종 뿌리입니다. 천종무지 뿌리고요. 보시면은 뿌리는 네 가닥에 또 지금, 어, 신화 새 뿌리 두 가닥 이렇게 내리고 있습니다. 두 가닥. 그래서, 어, 가닥수는 많습니다. 아주 건강하고요. 어, 배양하신 데는 아무 문제 없겠습니다. 네, 그래서, 어, 촉수는 한쪽에, 어, 가격은 삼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또 천종 없으신 분 종자목으로 한번 잘 배양해 보십시오. 네, 이번은 어, 온누리입니다. 아, 보시면은 작은 작습니다. 아담하지만 또 예쁘게 한번 배양하시면서, 어, 또 한번 발전도 시켜 보십시오. 어, 면이 상당히 예쁘지요. 어, 온누리는 전체적으로 보면 반성이 조금 많이 깔려져 있는 그런 개체입니다. 그래서 한번, 어, 멋지게 발전시키면서 배양해 보십시오. 어, 운이 좋으면 또 멋지게 발전할 수도 있겠지요. 어, 촉수는 한쪽에 자마가 두 개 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잎 길이는 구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. 그래서 가격은 이십만 원으로 적정했고요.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또, 어, 발전도 시켜보시고, 어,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.
네, 이번엔 온누리 무지고요.
보시면은, 어, 이렇게, 어, 뿌리는 건강합니다. 상당히 건강하지요. 잘 배양된 그런 개체입니다. 뒤에 이렇게, 그리고, 어, 여기에 지금 자마가 이렇게 튀고 있지요. 준비 중에 있습니다. 그래서, 어, 잘 배양하셔가지고, 어, 또 촉수 한번 늘려보시고요. 어, 촉수는 한쪽에 자마 두 개 있습니다. 이렇게. 그리고, 어, 가격은 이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
네, 삼 번은 어, 명명품 사, 어, 삼홍입니다.
아주 예쁜 또 서반 무늬를 잘 발현시키고 있는, 어, 삼홍이고요. 보시면은 변이 상당히, 어, 예쁘죠. 지금 소반 무늬도 아주 멋지게 지금 발현되어서 나왔습니다. 이렇게, 어, 아주 홍화가 팍 피게 생겼죠. 그래서 엽도 굉장히 후육에 아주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지니고 있습니다. 변, 변 넓이 한번 보십시오. 상당히, 어, 강엽으로 아주 멋지게 발전되어서 나왔지요. 세력을 받으면 더 폭이 넓어질 것으로 보이고요. 어, 뒤쪽에 예, 두 잎장이, 어, 조금 잘려져 있습니다. 예, 한 잎장. 어, 그래서, 어, 나머지는 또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하고요. 어, 예쁜 또 삼홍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발전 한번 시켜보십시오. 아주 변이 예쁜 어, 그런 삼홍입니다. 촉수는 세 촉이고요. 어, 잎 길이는 어, 십육 센티미터에 잎폭은 일 점 일까지 나옵니다. 굉장히 강엽으로. 그래서 가격은 삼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아, 멋진 홍화도 한번 또 피워보십시오.
네, 삼 번 삼홍 어, 뿌리입니다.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. 이렇게 어, 뒤에 벌브도 있고요. 어, 종자목입니다. 아담하면서 한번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. 어, 색감이 상당히 소호반 무늬를 잘 발현시킨 그런 삼홍입니다. 변이 상당히 예쁘죠. 그래서 어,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진 또 홍화도 한번 피워 보십시오. 어, 촉수는 세 촉의 가격은 삼십만 원입니다.
네, 사 번은 어, 입변 극강서반입니다. 어, 상당히 어, 추세가 어, 좋습니다. 그리고 극황색의 서반 무늬가 잘 들어있고요. 전체적으로 굉장히 엽도 까랑까랑하면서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습니다. 어, 십오 일 금요일에 이래 올렸던 입변 극황서반하고 같은 개체고요. 어, 그 개체는 위에 사진처럼 아주 어, 자기 어, 상작이고 그렇습니다. 얘는 어, 작은 조금 작지만 또 아담하게 한번 배양해 보시라고 올렸고요. 어, 점점 발전하면은 어, 사진처럼 아주 멋진 또 어, 극황서반으로 아주 입변 극황서반으로 멋지게 나옵니다. 그래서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. 상당히 어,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. 어, 보시면은 또 이렇게 무늬가 아주 화려하지요. 백록보다 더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. 아, 입변으로 아주 색도 멋지고요. 변도 상당히 까랑까랑하면서 아주 멋진 그런 어, 변을 가지고 있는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. 점점 발전도 시켜보시고 어, 세력을 받으면 더 멋지게 발전하는 그런 개체입니다. 무늬도 더 발색도 잘 시켜보시고요. 잘 배양하셔가지고 위에 사진처럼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. 어, 촉수는 세 촉입니다. 그리고 잎 길이는 십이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육이고요. 그래서 가격은 오십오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진 발전 한번 기대해 보십시오.
네, 어, 사 번은 입변 극황서반입니다. 어, 보시면은 어, 뿌리는 어, 배양하시는 데는 아무 문제 없습니다. 아, 건강하고요. 어, 전체적으로 또 이렇게 벌브가 상당히 튼실합니다. 여기에 지금
어, 신화가 또 하나 이렇게 올라오고 있지요. 그리고 이쪽에도 보시면은 어, 신화가 하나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벌브도 상당히 건강하고 종자목으로 한번 또 잘 배양해 보십시오. 어, 그러면 촉수가 금방 늘겠지요. 굉장히 어, 엽성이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지니고 있는 멋진 어, 입변 극황서반입니다. 촉수는 세 촉이고요. 어, 가격은 오십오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
네, 오 번은 어, 장단엽 산반녹호입니다. 아, 보시면은 어, 산반녹호 무늬가 아주 멋지게 들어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여기도 보시면은 이 끝도 이렇게 오가져서 변도 상당히 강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. 어, 입엽으로 빳빳하게 서서 아주 어, 멋진 그런 또 어, 개체입니다. 어, 이 끝이 전체적으로 조금씩 어, 탔고요. 그래도 종자목이 상당히 좋습니다. 이렇게 변도 굉장히 어, 이렇게 뒤에 보시면은 이쪽으로도 어, 변이 굉장히 이렇게 예쁘게 생겼죠. 넓으면서 어, 엽이 상당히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. 이것도 잘 오가져 있으면서 아주 상당히 예쁜 아주 멋진 개체입니다. 한번 배양하시면서 이 끝이 조금 타고 그런 건 있어도 어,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발전 한번 시켜 보십시오. 아주 멋진 어, 장단엽 산반녹호 어, 종자목으로 한번 적극 추천드려 봅니다. 엽이 굉장히 까랑까랑하면서 전체적으로 아주 무늬가 잘 들어있죠. 멋지게 발전 한번 시켜 보십시오. 이 끝이 오가져 있으면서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. 네, 종자목이고요. 어, 촉수는 두 촉입니다. 그리고 잎 길이는 어, 십오 센티미터에 잎폭은 어, 영 점 팔입니다. 그래서 가격은 삼십구만 원으로 책정했고요. 어, 상당히 어, 예쁜, 잘 배양해 놓으면 정말 한인물 할 그런 예쁜 개체입니다. 네, 오 번은 어, 장단엽 산반녹호 뿌리입니다. 보시면은 어, 뿌리는 상당히 건강합니다. 배양하시는데 문제없고요. 조금 뿌리가 짧아서 그렇지 가닥수도 많고 또, 어, 배양해 볼 만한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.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. 아주 멋진 그런, 어, 어, 장단엽 산반녹호입니다.
어, 잘 배양하셔가지고 촉수도 늘리시고요. 또 멋지게 작품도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. 어, 오 번 장단엽 삼 반 녹호고요. 촉수 두 촉에 가격은 삼십구만 원입니다.
네.
어, 육 번은 한엽 삼반입니다. 아, 보시면은 굉장히 변이, 어, 삼반 무늬가 전체적으로 아주 잘 들어 있습니다. 엽이 굉장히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고요. 어, 삼반 무늬도 아주 멋지게 들어 있습니다. 예, 보시면 한엽변에, 어, 전체적으로 삼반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들어있지요. 어, 이렇게 변도 상당히 예쁘고 아주 멋진 그런 개체입니다. 보시면 어, 종자목입니다. 작은 아주 작습니다. 어, 그리고 뒤에 여기 잎장이, 어, 한 잎장 좀 잘려져 있고요. 어, 그 외에는 전체적으로 건강합니다. 작은 작아도 아담하게 한번 멋지게 배양해 보십시오. 어, 촉수는 두 촉이고요. 잎 길이는 구 점 오에 잎폭은 영 점 육입니다. 그래서 가격은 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또 예쁘게 잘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. 네, 육 번은, 어, 한엽 삼반입니다. 아, 보시면은, 어, 변이 굉장히 예쁜 그런 한엽 삼반이고요. 어, 뿌리는 가닥수는, 어, 여섯 가닥입니다. 이렇게 지금, 어, 지금 소독 처리를 했고요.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또 배양해 보십시오. 상당히 아주 한엽변에 멋진 그런, 어, 한엽 삼반입니다. 어, 촉수는 두 촉이고요. 어, 이 길이는 구 점 오에 이 폭은 영 점 육입니다. 그래서 가격은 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아주 예쁜 또, 어, 한엽 삼반. 어, 요 개체도 몇 촉 만들어 놓으면 아마 아주 멋진 또, 어, 그런 작품 되겠습니다. 육 번 한엽 삼반이었습니다. 네, 칠 번은, 어, 입변 황중투호입니다. 보시면은 굉장히, 어, 또 입변에 황중투호 무늬가 잘 들어 있습니다. 전체적으로 또 굉장히 많이 발전되어서 나온 그런 개체고요. 점점 세력을 받으면 또 엽도 넓어지면서 아주 멋지게 발전할 그런 개체입니다. 여기서, 어, 점점 이렇게, 어, 무늬가 또 화려하게 발전되고 있지요. 어, 촉수는 세 촉입니다. 그리고 잎 길이는, 어, 십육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. 그래서 가격은 십만 원으로 책정했고요. 또 아주 건강하게, 어, 또 예쁘게 한번 발전시켜 보십시오. 상당히 예쁜 또 입변 황중투호입니다.
네, 칠 번 입변 황중투호 뿌리입니다. 보시면은 어, 뿌리는 가닥수는 네 가닥이지만 어, 건강합니다. 그래서 가닥수가 조금 작지만 또 배양하시면서 새 뿌리도 내리게 하고요. 그러면 좋겠죠. 어, 벌브 쪽에 이렇게 뒤에 밑에 어, 또 자마가 튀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쪽에도 지금 하나 튀려고 준비 중에 있죠. 어, 그래서 잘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. 아주 멋진 어, 그런 어, 입변 황중투호입니다. 어, 세력을 받으면 더 엽도 넓어지면서 어, 멋지게 발전할 개체고요. 어, 촉수는 세 촉입니다. 그래서 가격은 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아담하게 한번 또 배양해 보십시오.
네, 팔
일 번은 어, 황산반입니다. 아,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어, 황산반 무늬가 아주 잘 들어있고요. 어, 엽도 굉장히 어, 변도 넓으면서 아주 어, 산반 무늬가 전체적으로 잘 들어있습니다. 여기도 어, 아주 멋지게 들어있죠. 그래서 어, 잘 배양하셔가지고 몇 촉 만들어 놓으면 상당히 어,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. 치마잎도 이렇게 어, 잘 오가져 있으면서 또 산반 무늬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뒤에 벌브 한 잎장 있고요. 어, 굉장히 까랑까랑한 그런 엽성을 가지고 있으면서 상당히 종자목으로 멋진 개체입니다. 어, 뿌리가 조금 까매서 그렇지 한번 몇 종 만들어서 멋지게 발전 한번 시켜 보십시오. 아주 예쁜 그런 어, 황산반입니다. 면이 상당히 예쁘죠? 어, 몇 쪽 한번 종자목으로 멋지게 발전시켜 보십시오. 어, 촉수는 한쪽에 뒤에 어, 한 잎장 어, 있습니다. 그리고 어, 잎길이는 십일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구입니다. 그래서 가격은 십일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아, 상당히 예쁜 어, 황산반입니다.
네,
팔 번 황산반 뿌리입니다. 보시면은 어, 이렇게 뿌리는 또 어, 두 가닥은 되게 건강하고 두 가닥은 조금 까맣기는 하지만 어, 배양 과정에서 그런 거고요. 아주 단단합니다. 까매도 어, 배양하시는 데는 문제 없습니다. 자마도 이렇게 또 밑에 튀려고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어, 뒤에 벌브도 하나 있고 해서 또 힘을 실어 주겠고요. 어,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또 발전 한번 시켜 보십시오. 아주 어, 황산반 무늬가 잘 들어있는 예쁜 그런 개체입니다. 어, 상당히 예쁘지요. 팔 번 황산반이고요. 촉수 한쪽에 가격은 십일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아, 멋지게 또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.
네, 구 번은
어, 단엽입니다. 아주 어, 작은 작지만 나사지가 아주 잘 들어있는 예쁜 그런 단엽입니다. 변이 상당히 이렇게 넓으면서 끝이 이렇게 잘 오가져 있지요. 어, 그래서 종자목입니다. 여기도 보시면 굉장히 배골도 깊고 어, 굉장히 오가져서 아주 멋지게 어,
변이 상당히 예쁜 개체입니다. 나사시 잘 들어있고요. 전체적으로 또 이렇게 작은 작지만 어, 한번 또 예쁘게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작품 한번 만들어 보십시오. 밑에 또 벌브도 하나 이렇게 어, 작게 달려져 있고요. 종자목입니다. 아주 상당히 예쁜 그런 어, 단엽입니다. 세력을 받으면 더 엽도 넓어지면서 어, 아주 강엽으로 어, 예쁘게 발전할 그런 개체지요. 어, 촉수는 두 촉에 잎 길이는 칠 센티미터에 잎폭은 어, 영 점 팔입니다. 그래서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책정했고요. 또 예쁘게 아담하게 한번 잘 배양해 보십시오.
네, 구 번 단엽 어, 뿌리입니다. 보시면은 뿌리는 전체적으로 아주 건강합니다. 아, 이렇게 아, 상당히 건강한 뿌리고요. 작은 작지만 아, 아주 아담하게 한번 또 배양해 보십시오. 어, 나사시 잘 들어있는 아주 예쁜 그런 단엽입니다. 어, 촉수는 두 촉입니다. 그리고 가격은 십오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발전 한번 시켜 보십시오. 뒤에 이렇게 어, 벌브도 하나 있습니다.
네, 십 번은 어,
서호반입니다. 아주 화려한 서호반 무늬를 잘 띄고 있는 어, 예쁜 그런 개체고요. 어, 또 몇 촉 더 늘려서 꽃도 한번 어, 피워보시고 하면 좋겠습니다. 아주 어, 무늬가 화려하죠. 이렇게 멋지게 또 발전도 한번 시켜보시고요. 또 꽃도 한번 기대해 보십시오. 굉장히 어, 여기 또 화려한 그런 개체입니다. 어, 십 번 소반이고요. 촉수 세 촉에 잎 길이는 이십이 센티미터에 잎폭은 영 점 팔입니다. 그래서 가격은 십만 원으로 책정했고요. 잘 배양하셔가지고 멋지게 또 발전도 한번 시켜보십시오.
네, 십 번
소반입니다. 소반 뿌리이고요. 보시면은 뿌리는 아주 건강합니다. 전체적으로 잘 배양된 그런 개체고요. 어, 상당히 엽도 어, 어, 예쁜 그런 소반 무늬를 아주 잘 띄고 있죠. 그래서 종자목으로 한번 또 예쁘게 배양해 보십시오. 아주 화려한 소반입니다. 촉수는 어, 세 촉입니다. 세 촉에 어, 가격은 십만 원으로 책정했습니다.
네, 이렇게 오늘 열 품종 소개시켜 드렸고요. 또 마음에 드시는 개체 있으시면 댓글보다는 전화문자 주시면 빠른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또 멋진 휴일 잘 보내시고요. 어, 내일은 또 한 주 시작이지요. 그래서 어, 또 활기찬 하루 또 열어가도록 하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인애난원이었습니다.